안녕하세요. WaguWagu Travel의 완입니다. 오늘은 여행 출발 3일 전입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준비하면서 어떤 것들이 필요했는지 그 과정에 대한 영상들로 찾아뵀었는데 여행 준비의 마지막인 What's in my bag으로 시리즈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배낭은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여행에 들고 갈 킬리 아웃피터스의 인테그랄 50 알파라는 배낭인데요. 이 배낭에 무엇을 준비했는지 하나하나씩 꺼내보면서 여러분들께 저희가 어떤 준비물을 가지고 여행을 떠나는지, 장기 여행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저희처럼 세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한번 보실까요? 먼저 헤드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는 좀 더 자주 쓰이는 것들 위주로 패킹을 하는 게 좋은데요. 먼저 모자, 모기 기피제, 휴대폰 방수팩, 휴대용 티슈, 자물쇠, 이거는 엽서랑 책갈피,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의상이 있는 자석, 아니면 하회탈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여행하면서 만나는 인연들한테 조그만하게 선물하고 싶을 때, 호스트라던가 아니면은 여행하면서 만난 여행객들이 한국적인 거를 선물해주고 싶다라고 할 때 이런 것들이 선물하기 좋더라고요. 이거는 도난방지줄, 이거는 라이트인데요. 한번 누르면 최대 밝기, 약하게, 빛에 밤에 위급시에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헤드의 구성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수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윗공간에 있는 전자기기 파우치입니다. 이번 여행을 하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은 전자기기들을 가져가는데 이 안에는 SD카드, SSD 외장하드, 이거 외장하드 케이블이고 애플워치 케이블, 아이폰 충전 케이블, 숙소를 갔는데 플러그가 머리맡에서 굉장히 먼 곳에 떨어져 있다 했을 때 쓰려고 2m인가 3m짜리로 케이블을 준비해봤어요. 이것도 아이폰 케이블인데 하나는 와이프 겁니다. C타입 케이블, 어댑터인데 두 개 한꺼번에 쓸 수 있는 거. 이거는 마이크, 카메라, 이거 뭐라 그러지? 카메라 렌즈 클리너용, 이건 픽디자인용 앵커들 예비용으로 가져가는 것들이고, 렌즈캡, 케이블, 카메라 배터리 충전기, 삼각대용 카메라 거치대, 카메라용 핸드그립, 그리고 얘는 돼지코입니다. 각 국가별로 맞는 코드에 맞게끔 EU, UK, 그리고 USA, 오스트레일리아 빼가지고 쓰면 되는 거고, 옆에 C타입이랑 그냥 USB를 바로 꽂아도 충전할 수 있는 포트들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서 얘도 준비를 했고요. 카메라용 넥 스트랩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주머니를 열어보면 이 앞에 핸드폰 충전 케이블 하나 더 있고요. 렌즈 청소용 브러쉬, 렌즈 닦기, 이렇게 해서 전자 파우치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전자기기 다음으로는 의류 압축팩을 넣었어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좀 부피가 큰 의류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의류 압축팩으로 이렇게 하나씩 압축해가지고 가져가면 좀 간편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세면 파우치. 이 세면 파우치도 저희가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열면 옷걸이 같은 데 걸어둘 수가 있어서 수건걸이 같은 데 걸어두면 편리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에 있는 건 제 머리끈, 3개, 하나, 하나 더 있고, 예비용 면도날, 치약, 선크림, 면도기, 수영 고글, 샤워 타올, 페이스랑 body랑 동시에 되는 body wash, 요거는 앰플, 샴푸, body wash 그리고 컨디셔너는 이렇게 소분을 해가지고 가져가고요. 요거는 로션, 그리고 요거는 헤어 에센스. 그 다음으로는 일반 수건, 건식 스포츠 타올을 준비했어요. 작은 거, 큰 거 2개. 이거는 헤어밴드, 풀토시, 팔용, 그리고 목용. 이게 수건 파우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의류 파우치입니다. 이 압축 파우치는 요즘 굉장히 핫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 브랜드는 압축 파우치라고 어떤지 한번 궁금해서 저희가 구매를 해봤고 100% 내돈내산입니다. 이 파우치 안에 제 옷이 몇 개나 들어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윗면에는 티셔츠가 하나, 둘, 셋, 4개 들어가 있고요. 이 아래에는 반바지 하나, 청바지, 슬랙스, 그리고 추리닝 바지 이렇게 해서 4개가 들어가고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는데 저희가 무게랑 부피를 생각해서 이만큼만 넣어봤습니다. 이게 지금 압축을 풀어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양옆을 다 닫아놓고 이 가운데 있는 압축용 지퍼를 이렇게 둘러놓으면 사이즈가 훨씬 더 컴팩트해져요. 메인 수납 안에 있는 마지막 파우치, 속옷 파우치입니다. 여기 안에 양말이랑 속옷이랑 그리고 제 잠옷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이 파우치도 마찬가지로 압축 파우치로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건데 얘는 양옆이 아니라 그냥 한쪽 면만 쓸 수가 있게 되어 있고 풀어놓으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옆에 있는 압축 지퍼를 잠그게 되면 이렇게 부피가 압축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배낭의 앞쪽에 있는 이 전면부 지퍼를 열어볼게요. 여기에는 빨래와 관련된 장비들을 넣었는데요. 이게 빨래 집게 4개 들어가 있고 쿠팡에서 구매한 접이식 옷걸이에요. 총 4개를 준비했는데 얘를 이렇게 펴고 이 안쪽에 있는 것도 펼치고 나면 이렇게 옷걸이가 됩니다. 빨래망이 하나 있고 빨래줄이 있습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깨알 같은 포켓티슈. 여기 아래쪽에는 저희가 준비한 트레킹화예요. 커플로 맞췄는데 여행 가서 트레킹을 하거나 오프로드 같은 데를 걸을 일이 많다라고 하면 신을 계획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맨 아래쪽에 있는 전면부 하단 파우치를 열면 저희의 비상약 파우치가 있고요. 비상약 파우치 안에는 여행할 때 필요한 각종 상비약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요거는 저희가 여행을 하면서 조리가 가능한 숙소, 에어비앤비나 호스텔을 가서 조미료를 쓰고 남은 것들을 이제 봉지째 잠글 때 유용할 것 같아서 봉지 집게 이렇게 3개 가져가고요. 요거는 손톱깎이 세트, 손톱깎이랑 쪽가위 집게 가져가는 거고 바늘이랑 실이랑 같이 세트로 있는 통이에요.
여행하면서 쓰레기통이 주변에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텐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다이소에서 산 소형 쓰레기 봉투예요. 여기 파우치 안에는 케이블 정리 찍찍이, 지퍼백, 간단한 플라스틱 백, 케이블 타이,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서 봉지류 같은 거 넣어놨어요. 배낭 하단부에는 침낭이 있고요. 킬리에서 산 침낭, 가볍고 따뜻하고 4개용으로 쓰는 거고, 저희가 준비한 우비. 자, 이번에는 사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깥쪽에는 삼각대를 넣어놨고요. 이 옆에 있는 휴대용 미니 매트리스인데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어요. 1인용으로 작게 매트리스가 나와서 여행을 하면서 잠깐 쉬고 싶을 때 깔고 앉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반대쪽 사이드를 보시면 비닐백인데요. 요거는 작년 저희가 싸이 흠뻑쇼를 다녀왔는데 그때 나눠준 백이에요. 이게 양옆으로 가방처럼 멜 수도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할 것 같아서 장보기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퍼를 열면 상부 멀티탭이 있어요. 사이드는 끝이 났고 이 앞에 있는 액세서리 두 개가 뭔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복대를 보여드릴게요. 이 복대는 이걸 풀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푸른 복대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저번 가방 소개 영상에서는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는데 제가 짐을 좀 정리하다가 찾아서 바깥에 주머니 하나, 둘 있고 메인 수납 공간 안에 또 안쪽에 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서 여권이라던가 아니면은 현금 같은 거는 이 복대 안에 넣어두는 게 제일 안전할 거예요. 이거는 핸드폰 가방인데 목줄 알록달록하죠? 이 목줄 걸어두고 이렇게 다닐 건데 제가 여행하면서 다닐 보조 핸드폰입니다. 이거는 지금 핸드폰 이전에 쓰던 아이폰 SE2인데 여행하면서 소매치기를 당하거나 아니면 잃어버려도 크게 타격이 없는 핸드폰으로 준비를 해봤고, 이 뒤에다가 핑거링을 걸어놨어요. 이 fingering에다가 요 다이소에서 산 걸이를 하나 걸어놨고, 이 걸이는 이 뒤에 여기에다가 연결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소매치기가 뺏어가더라도 제가 손에서 놓치더라도 안전장치가 지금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입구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기 편하고요. 또 뒤에는 주머니처럼 되어 있어서 동전 주머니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펜 같은 거 꽂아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디자인을 보시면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방화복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실제 소방관들이 현장에서 쓰던 방화복으로 디자인한 거고, 그걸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실제 쓰던 방화복이라서 그런지 여기는 좀 하얗고 여기는 좀 그을린 자국이 보일 거예요. 이 브랜드는 119 레오라는 브랜드인데 이 제품 수익금의 50%는 소방관의 권리 보장을 위해서 기부가 된다고 하네요. 이 119 레오의 대표가 제 군대 동기인데 제가 이번에 세계여행을 간다고 하니까 핸드폰 가방이 필요하지 않겠냐 라면서 선물을 해줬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또 뜻깊은 브랜드에서 나온 장비인데 여행하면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잘 쓸게. 다음으로는 와이프가 메고 갈 도이터의 푸트라 프로 40 모델입니다. 이 배낭에 뭐가 있는지 What's in my bag을 시작해볼게요. 맨 위에 보시면 패드 지퍼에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접이식 옷걸이, 건식 수건, 모자가 있습니다. 헤드를 열었을 때 이 헤드 안쪽에 있는 지퍼에는 제 배낭에 있는 것과 같은 랜턴이 있고요. 안에는 빨래망, 포켓티슈, 포켓티슈 2, <laughs> 그리고 빨랫줄, 검은색. 메인 수납 공간을 한번 볼게요. 압축 파우치에 넣은 옷 두 개가 있고요. 저랑 같이 다이소에서 산 세면 파우치, 브랜드 압축 파우치, 속옷용 압축 파우치, 그리고 수건이랑 잠옷 등 있는 또 의류 파우치 두 번째 거, 이렇게가 메인 수납 공간에 들어가고요. 브랜든의 압축 파우치 같은 경우에는 이 배낭에는 소자밖에 안 들어갑니다. 여기 배낭 앞쪽에는 의료용 파우치, 포켓티슈 3, <laughs> 이게 빨래 집게 두 개 걸어놨고요.
<laughs> 티슈를 몇 개 가져가는 거야?
사이드 포켓에는 이거 하나요?
<laughs> 마니까 없을 때를 대비한 하나.
이거 뭐야? 봉지 집게 하나. 지퍼를 열어보면 여기에 3M 장갑. <laughs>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다이소에서 <laughs> 준비물 사러 갔을 때 와이프가 이거 꼭 쓸 일이 있다고, 나중에 유용하게 쓸 거라고 해서 준비를 했는데 <laughs> 뭐 얼마나 잘 쓸지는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이거 <laughs> 트레킹 할 때 필요해. <laughs>
매트리스, 왼쪽에는 운동화, 이 사이드 포켓에는 여권 사본, 증명사진이 있습니다.
증명사진.
이렇게 해서 와이프의 메인 배낭은 끝이 났어요. 다음으로는 저희 보조 가방 What's in my bag을 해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앞에 있는 공간에는 선글라스, 간단한 세면도구, 칫솔, 가글, 그리고 비누, 수건 파우치 하나는 제 거, 하나는 와이프 거. 여기 동전 지갑. 저희가 첫 도착지가 포르투갈이기 때문에 유로 동전 남아있던 거, 집에 있던 거 싹쓸이해서 담아왔습니다. 그냥 노트, 네임펜이랑 펜, 귀마개, 휴대용 티슈랑 물티슈, 수면안대, 휴대용 거울, 렌즈 닦기, 비상용 멀미약, 그리고 카드 지갑. 이렇게가 전면 포켓에 있는 준비물이고요. 중간 포켓을 한번 열어볼게요. 목베개, 제 픽디자인 카메라 가방, everyday sling bag, 여권, 여권 사본, 국제 면허증, 증명사진, 여분, 이렇게가 가운데 있는 포켓에 들어갑니다. 맨 뒤에 있는 포켓을 열어보면 여기 간단한 전자기기 파우치, 보조 가방용으로 간단하게 쓰는 이제 핸드폰 충전 케이블이랑 이어폰, 그리고 아답터, 마우스, 외장 SSD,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맥북 충전기, 외장 보조 배터리, 영상 편집용 맥북이 있고요. 마우스패드, 애플, 그리고 <laughs> 노트북 거치대, 여행하면서 필요한 서류들, 여권 사본, 항공권, 숙박권, 예방접종 증명서 등과 같이 저희가 여행하면서 좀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피또인데 저희가 세계여행을 간다고 하니까 이웃 주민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는 저희 What's in my bag 마지막에 한번 결과를 보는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옆에는 물통이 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뉴욕. 드디어 마지막으로 와이프가 들고 갈 보조 가방입니다. 이 보조 가방에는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맨 위쪽 지퍼에는 요술 행주, 물에다 불리면 이렇게 불어나서 행주처럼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메인 포켓에는 고프로 파우치, 커플로 받은 119 레오 핸드폰 가방, 전자기기용 파우치예요. 여기 안에 보조 배터리, 충전용 케이블이랑 어댑터, 돼지코, 핸드폰 방수팩, 화장품 파우치, 물티슈, 선글라스, 그냥 노트. 요거는 뭐 유럽에서 피크닉 할 때 분위기 내기 좋다고 돗자리를 챙겨갑니다.
<laughs> 마음에 안 듦. <laughs>
<laughs> 저거 무겁기만 하다니까. <laughs> 냉온팩. 마지막으로 사이드에 있는 휴대용 돗자리예요. 얘도 이제 펼치면 돗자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조 가방은 끝이 났고, 와이프가 들고 갈 슬링백, 이번에 소개해드렸던 CMPR 슬링백입니다. Unpacking을 마친 저희 짐의 모습입니다. 이제 저희가 다시 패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배낭들이 각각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 체중계에 재볼게요. 17.5kg. 제 보조 가방의 무게는 7.6kg네요. 제 와이프의 무게는 <laughs> 제 와이프 배낭의 무게는 11.2kg예요.
아, 와이프. <laughs> 이 무게면 좋겠네요.
와이프 보조 가방의 무게는 2.6kg입니다. 저희가 이번 여행에 들고 갈 짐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What's in my bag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아까 What's in my bag 영상 때 잠깐 보여드렸던 스피또인데요. 1등 상금이 5억입니다. 요거 한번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바로 긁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유럽을 가니까 유로로 한번 긁어볼게요. 행운 숫자. 나 이거 처음 해봐.
진짜?
응.
행운 숫자는 3. 여기에 3이 나와야 되는 거지?
응.
첫 번째 8, 두 번째 에라이 4, 세 번째
응, 6개나 되는데.
아이씨 6, 제발 3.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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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같은데?
아이씨.
아이.
아, 방금 3이었을 수도 있는데. 어?
어? 진짜로?
응?
진짜 3 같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리얼로?
근데 3인데 여기 밑에 prize가 또 중요한 거잖아.
아, 맞네.
그지? 일단 얘는 냅둬보고 얘는 3 같아. 아, 얘는 7이야.
7.
얘는 나가리고. 얘는 과연 일단 3은 맞지? 3. 3.
<laughs>
과연 prize는? <laughs> 그래도 하나라도 맞춘 게 어디야.
어, 진짜.
그지?
응.
뒤에서부터 할까? 1. 너무 쫄리는데? 아이씨. <laughs> 1,000원.
1,000원.
1,000원. <laughs> 저희 1,000원 받았습니다. 1,000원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한 번 더 사.
한 번 더 사? 이거 하나에 1,000원이야?
어.
아, 1,000원이네. 이걸로 저희는 두 번째 기회를 받았습니다. <laughs> 가자. <laughs>